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교훈하시는 분입니다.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에게 교훈을 받는 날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습니다. 자, 그 교훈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이 관계는 가르치는 분과 가르침을 받는 자의 관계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교훈하십니다. 모세에게 하신 것처럼 직접 하기도 하시지만 대개의 경우는 누군가를 세우시고 그를 통해 교훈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은 여호야다 제사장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 요아스를 교훈하셨습니다. 자, 이런 방식은 지금까지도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 가르치는 자를 세우시고 그를 통해 교인들을 가르치십니다. 이런 방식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요즘 시대는 기술이 발달해서 멀리 떨어진 사람에게도 줌 같은 화상통신을 이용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습니다. 참 편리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성경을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기술의 발달로 삶의 방식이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이런 좋은 기술을 잘 활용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요아스의 변절과 몰락을 볼 수 있습니다. 재위 기간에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을 만큼 요아스는 신앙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얼핏 생각할 땐 왕이 시켰으니까 곧 될 것 같지만, 예, 세상 일이 다 그렇듯 성전 재건도 왕이 의지를 가지고 밀어붙여야 겨우 되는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자, 이런 요아스였지만 그의 말년은 결코 좋지 못했습니다. 성경 역대하 이십사 장의 기록을 보면요, 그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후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아세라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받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렀습니다. 아람이 침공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이렇게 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자, 이때 사실 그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야 했습니다. 도우심을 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성물들과 성전 곳간의 금들을 다 아람 왕에게 바쳤습니다. 자, 이처럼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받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과거에 신앙이 아무리 좋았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끝은 결국 몰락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잘 배우고 잘 가르치자입니다. 목사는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르치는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그 말씀에 기초한 바른 신앙을 가르쳐야 합니다. 또 성경적인 교회 생활도 가르쳐야 합니다. 자, 이와 함께 목사 자신도 이것들을 계속 배워야 합니다. 목사는 결코 완성된 존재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아스의 변절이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양들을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하기 위해 이걸 늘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요아스도 한때는 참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게 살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열심이 점점 사라졌고 결국 몰락했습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일 때는 죽음의 칼을 피했는데 정작 모든 걸 할 수 있는 왕일 때는 오히려 그 칼을 불러들였으니 말이죠. 이를 반면교사로 삼아 계속 열심히 배우고 또 잘 가르쳐야겠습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은 한 줄기 빛과 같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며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훈하시는 하나님, 어, 변절한 요아스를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잘 배우고 또 그 말씀을 잘 가르치는 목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